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그 밖에 비가 어, 주룩주룩 어, 봄을 어, 재촉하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그 화면상에 예, 이 나무가 뭐 소나무 같진 않은데 제가 사진을 이제 그 픽사베이라는 어떤 그 무료 이미지 다운 받는 데서 이렇게 음, 사진을 하나 다운 받았는데, 아, 나무가 너무 그 이 굵기도 굵고 잎이 이 무성해서, 아, 저런 데 가면 가서 한번 다 그 산소죠. 어, 산소를 좀 마시면서 걷고 싶은 마음이 아, 엄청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바로 힐링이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실제 이게 나무는 아니지만 어, 어떻게 보면은 어, 공만과도 같다. <laughs> 이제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나무 대용으로 사진을 이렇게 예, 보면서 어, 산소를 마시며 걷는 어, 광경을 상상하니까 <laughs> 딱 그 공만 같은 그, 그 느낌을 많이 줍니다, 사실은. <laughs> 아, 그래서 음, 오늘 어, 주제가 어, 갑목 어, 천간의 생사 관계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또 어, 뜻깊은 명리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갑목 어, 일간 주인공도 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사주팔자 명식에 에, 갑목이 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 한해서 에, 이렇게 그 짧은 어, 시나, 시간이지만은 음, 한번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에, 강의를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일 다시 일 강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갑목 어, 일간의 또는 이제 갑목의 이 생사 어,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 갑목 어, 기준해서 어, 갑을병정, 무기, 경신, 인계가 천간에 에, 드리워질 때 에, 한번 그 난강망 자연 그 물상 어, 법과 그리고 자평진전을 통한 또 어, 첨가를 통해서 같이 한번 어, 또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 갑갑입니다. 그래서 이 갑갑, 그 먼저 우리가 그 갑목에 대한 간단한 그 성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면, 일단 갑목은 그 목오행이죠. 목오행에서도 그 양간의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적인 어떤 갑목의 성정이 어떤 일에 대한 어떤 시작과 아, 추진력, 그리고 어, 어떤 그 새로운 일들에 대한 어, 어떤 부분의 시작을 굉장히 빨리 여는 어떤 그런 인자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갑목이 맨 먼저죠. 예, 그래서 어, 오행의 이제 순위에서 보시더라도 어, 숫자로도 이제 일이죠. 어, 그래서 어, 땅을 이제 매 뚫고 맨 먼저 이제 머리를 내미는 녀석이 예, 이 갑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거 우리가 그 사회적으로나 어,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 보통 보면 그 두령의 이제 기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어디서나 어떤 책임자 역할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가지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이제 좀 사람이 굳은 소나무와 같다고 보니까 좀 자신이 이제 좀 뻣뻣한 어떤 그런 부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제 남 앞에 에, 지기 싫어하고, 어, 그리고 또 어, 간섭받기도 싫어하고, 어, 그래서 이제 자기 일을 또 많이 가지시는 분이 낮고 많고, 또 직장이, 직장 조직 내 생활하면서도 좀 두령의 기질을 가지면서 어, 책임자의 길을 좀 걷는 어, 그런 부분들이 좀 대체적으로 있다고 보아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경쟁심과 이제 투쟁심이 이제 많이 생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어떤 갑목이 또 갑목을 볼 때죠. 어, 그래서 이 갑목 입장에서 똑같은 이 갑을 보는데, 이것을 우리는 이제 육친상의 육친입니다. 갑을 하나 더 본다는 것은 그 비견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어, 어깨를 어깨를 어, 나란히 한 나란히 한 어, 형제 에, 자매로 어, 보게 됩니다. 그죠? 에, 이것은 이제 그 어, 집 안에서 어, 가족과의 같은 육친이고, 사회적 육친으로, 육친으로는 음, 보통 이제 형제나 동, 형, 아, 형제는 가족이죠. 동료, 어, 그리고 뭐, 어, 협, 협, 협조인, 협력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경우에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갑갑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보통 이 갑목이, 그러니까 어, 처음 머리를 내민 어, 사람이 한 명 더 있다. 이래서 어, 일단 그 내 힘이 강할 때는, 내 힘이 강할 때는 이 경쟁심과 이, 이 경쟁심과 투쟁심이 많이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여기 내 힘이 약할 때 오히려 의지처가 되죠. 어, 같이 으쌰으쌰 해서 어, 서로 힘든 일을 어, 이렇게 헤쳐나가는 힘이 있다 봅니다. 그래서 내 힘이 강해져 있을 때는 어, 시기 질투의 대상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보통 여기 이제 우리가 갑목, 갑목이 있을 경우에 이제 그 약간 약할 경우, 사람이 좀 약하다 하죠. 그러니까 갑목이 이제 뿌리를 두지 못하고, 뿌리를 두지 못하고, 어, 좀 약할 경우에는 이 경금, 경금이죠. 경금, 경금이 이제 이렇게, 에, 왔을 때 금금목을 하는 상태에서는 에, 같은 어떤 그 친구 한 명이 더 있어서 이 경금의 해, 해로부터 이 비견이 이 충을 당해서 내가 좀 덜 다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 이 갑목이 이 나의 그 어떤 정신 투쟁심을 더 만들어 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어 경금이 왔을 때에 나의 투쟁력이 강화되어 있어서 어 갑경충, 충되더라도 조금 어 버티는 힘이, 버티는 힘이 좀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하지만 스트레스는 받습니다. 아, 그렇게 좀 봐주고요. 자, 그리고 또 그 갑목이 이렇게 있으면, 어, 있으면 기토가 이제 있을 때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갑목일간인데, 에, 비견이 있어서, 어, 갑기합을 해야 되는데 이 갑목일간 앞에 갑목이 있기 때문에 이 기토는 먼저 갑과 어, 합을 통한 인연을 맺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이 갑목은 어, 이 먼저 있는 갑목에게 이 기토를 양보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기토는 나에게 있어서 어떤 재물과 그 다음 뭐 여자라든지, 예, 이런 부분들이, 예, 이렇게 기, 어, 이 앞에, 앞에, 예, 나와 있는 갑목에게 양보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등나계갑이죠. 갑목이, 어, 을목을 봤을 때입니다. 어, 그래서 이 을목을 보통 뭐 그 넝쿨, 넝쿨이라고 해요. 넝쿨. 자, 때로는 큰 나무, 이 갑목의 큰 나무 옆에 붙은 가지나, 어, 잎사귀라고 보기도 합니다. 예. 이런 것은 우리가 융통성 있게 해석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을목입니다. 을목은 그 보통 그 봄에, 봄부터 해서 여름에, 에, 이 성장을 하면서 쭉쭉 위로 하늘로 이제 뻗어 오르죠. 에, 특히 이제 여름이 되면, 에, 을목은, 어, 특히 갑목 그 나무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막 희마가 이제 올라와서 그 이제 오르다 보니까 햇빛이 이제 가려지죠, 그죠? 햇빛이 가려지다 보니까 그 이제 땅에 흙, 어, 흙과 땅에 수분이 이제, 에, 보존이 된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즉 그 잎 때문에, 무성한 잎 때문에, 에, 태양이 가려져서 땅에 이제 그림자가 생겨서, 어, 더운 여름에는 이렇게 수분이 보존되는 어떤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나, 어, 이 갑목도 빛이 필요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갑목도 빛이 필요한데 이 을목이 그 먼저 이 빛을 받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얄미운, 어, 동생이 되는 거죠. <laughs> 실제로 보면 사주팔자를 보게 되면 갑목과 갑목 일간과 을목 일간과의 관계가, 아, 보통, 어, 굉장히 을목이 갑목을 보면 굉장히 친하게 이렇게 다가서는 그런 부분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갑목을 좀 뻣뻣해서 이제, 에, 이렇게 그냥 예쁘게 이렇게 봐주는, 어, 그런 경향성을 좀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다음, 다음은 이 갑목이, 에, 갑목이, 에, 나무가, 어, 병화를 만났을 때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에, 청용 반수다 얘기하는 거죠. 자, 갑목이, 에, 병화를 만나면 일단 목생화가 됩니다. 아시죠? 그거는 목생화에서 상생을 이루며 나무에, 에, 햇살이 비치는 그 형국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나무에, 에, 꽃이 활짝 어, 핀 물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진짜 이 갑목과 병화의 관계가 굉장히 좀 어, 아름답다. 물론 에, 계절에 따라, 봄, 여름 계절에 따라 이 병화의 쓰임이 다 달라질 수가 있겠는데요. 보통 이제 에, 봄에 인묘진이라는 이 초춘입니다. 아, 초춘이 아니죠. 초춘, 중춘, 모춘이죠. 음, 초, 초봄과 중간봄, 그리고 어, 늦은 봄에 있어가지고 이 갑목, 이 갑목과 병화가 천간에 투간하게 되면 보통 이제 목화통명이라 그러죠. 목화통명, 목화 어, 통명이라 그래서 상당히 에, 귀하다, 아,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래서 보통 목화통명 같은 경우에는 음, 교수라든지, 그죠? 교수님, 어, 어떤 예술가, 에, 이런 부분들, 달변가, 그죠? 이런 부분에 많이 진출해 있는 어, 것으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다른 직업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목화 통명을 아주 그 교육적으로 어, 잘 쓰는 그런 어, 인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다음은 이 그 갑목이 이 정화를 봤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유신 유화라고 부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갑목이 그 병화를 만나면 그 목생화가 당연히 되죠. 어, 그래서 갑목이 에, 신강, 어, 신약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에, 두 글자 관계로 놓고 봤을 때는 이 정화입니다. 정화. 정화는 인공불이죠. 태우는 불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이 병화와 정화의 관계는, 에, 병화는 사실 그, 그 모든 그 식물과 나무에게 에, 에, 어떤 광합성 작용을 일으켜서 어, 키우는 역할을 하는 어떤 빛으로서, 자연의 빛으로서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정화 같은 경우에는 어, 자연의 빛이 아니라 우리가 그, 어, 자연으로 보면 지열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불을 갖다가 어, 태우는 인공의, 인공의 불이다. 예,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옛날에 이게 옛날, 옛날에 그 검은 그 검은 뭡니까? 종이 있잖아요. 이 받쳐서 쓰면 글자 나오는 거. 그 어릴 때 이제 보통 그 이렇게 대고 그 돋보기 있죠. 돋보기를 이제 사서 태양이 비춰서 이렇게 쫙 비춥니다. 이렇게 비추면은 그 종이 아래 탁 타는 거 있죠. 그죠? 그 태양이 돋보기를 그 광, 어, 통해서 이 빛조리개처럼 굉장히 강한 불빛, 불이죠. 그런 저의 지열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뜨겁습니다. 예, 그래서 물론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 이 정화의 뿌리가 강한지 약한지도 이제 정상, 아, 참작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어쨌든 그 지열은 어, 일단 여름을 만나면 굉장히 이제 그 정화가 아, 열을 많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고 이제 나무를 태우는 불이죠. 예, 그래서 그 태우다 보니까 이 갑목의 기운을 굉장히 과하게 과하게 설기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갑목과 병화의 관계는 뭐 이렇게 어, 강하게 설기하는 건 아닙니다. 강하게 설기하는 건 아닌데, 예, 물론 갑목과 병화가 어, 있는데, 병화가 만약에 에, 뿌리를 그 굉장히 받고 있는 오월이라든지 또 주변에 화기인자가 많을 때는 또 갑목이 오히려 어, 빛으로서 작용도 하겠지만은 그 빛이 너무 강렬해서 나무가 메마르는 어떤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것도 어떤 그 병화도 어떤 계절 또 화기가 많느냐 적냐에 따라 나, 어, 갑목이 예, 어떤 그 타지, 타는지 안 타는지를 알 수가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갑목과 정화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마찬가지인데 조금 틀린 것이, 정화는 이제 그 인공을 불러서 막 갑목을 나무를 확 태워버리죠. 그래서 이 타는 게 굉장히 과하기 때문에 밑에 설명드렸다시피 갑목의 기운을 과하게 이제 설계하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 자, 그래서 에너지가 많이 빠지게 되면, 화기가 많아서 에너지 많이 되면 이제 임수라든지 이 계수의 어, 조력이 필요하겠죠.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에, 필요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은 이제 무토가, 어, 아, 무토가 아니죠. 어, 갑목이 무토를 볼 경우죠. 여기서 이제 독산고독, 독산고독 말처럼 <laughs> 저 큰 산인데 좀 외로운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주 제가 감명을 하다 보면 이 목토를 가지신 분들이 남성들입니다.
남성들이 보면 토목, 어, 건축, 설계, 어, 이런 부분에 이제 직업 분야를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말 그대로 토목공사 이렇게 해서 이런 이제 토목 건축공학에 또 이제 우리가 어, 학생들이 또 진로를 열을 때 갈 수도 있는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토목 건설 건축하니까 늘 이제 예, 예, 집을 떠나서 집을 떠나서 객지 생활을 좀 많이 해야 되니까 좀 어쩌면 그런 거와 연관성을 집으면 좀 외롭다라고 이제 보아지는 거죠. 그렇지만 이 갑목과 무토의 관계는 굉장히 그릇이 큽니다. 어, 그래서 이 통도 크고요, 사람이. 예, 그래서 시원시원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자, 독상고독. 자, 갑목이 무토를 만나면 목국토 당합니다. 그죠? 예, 목국토 당하고 어, 큰 그 민둥산에 나무가 외롭게 에, 서 있는 형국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참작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자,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은 어, 갑목이 예, 기토를 만났을 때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갑기 합이라고 하죠. 그죠? 어, 그리고 때로는 갑기 합토가 되기도 합니다. 갑기 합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지지에 어떤 인자가 들어오느냐에 따라 토가 되기도 하고 그냥 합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토 같은 경우에는 뭐 진술 충미, 진술 그 충미 이월, 그리고 여름, 여름이죠. 여름 좀 되면 사오미 이런 때도 이제 갑기 합토 작용이 이제 일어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갑기합은 어, 양토 육목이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갑목이 바로 옆에서 어, 갑기 합극을 어, 이루죠. 갑기가 만나면 합극입니다. 이루는 구조는 갑목이 이 썩어서 그 원래의 어, 역할 수행이 어려운 구조로 어, 어, 보아 두 글자는 서로 이제 떨어져 있을 때 각자 이제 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갑목과 기토가 이 합이 옆에서 바짝 붙어 있으면 갑목은 갑목 나름대로의 원래 본연의 일이 있고, 그리고 기토도 원래 본연의 일이 있는데 이렇게 그 천간에서 옆에서 바짝 붙어가 있는 경우에는 자기 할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 가지고 많이 빠진다는 거죠.
즉 이제 갑목과 기토는 어떤 동업적 관계에서 하면 좋겠죠. 부부, 부부 동업으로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좋겠죠. 근데 어떤 부부들이 부부 동업을 하다 보니까 자식을 조금 이렇게 신경 써서 키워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붙어 지내다 보니까 자식에 대한 어떤 신경씀이 좀 부족한 것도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어, 볼 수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흠목위재입니다. 자, 갑목이 경금을 봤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가 어, 경금에 의해서 어, 갑경충, 금금목을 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흠목위재라고 하여 금금목하여 어, 좋은 재목으로 조직 생활에 충성을 다하고 어, 매진하는 격으로 강자에 강하고 약자에게 약합니다. 아, 물론 어, 계절에 따라 어, 경금의 길흉이 많이 달라집니다. 자, 물론 이제 이렇게 그 갑목과 경금이 서로 어, 붙어 있게 되면 일단 그 주변의 어떤 불쾌한 상황이라든지 내가 못 받아들이는 상황, 어, 이런 상황에서는 갑경충 작용이 굉장히 에, 이 욱하는 어떤 성질로 변할 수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조금 그, 어, 무슨 꼴을 못 본다. 그죠? 보통 무슨, 무슨 꼴을 못 보는데, <laughs> 예, 그래서 그걸 참지 못하고 욱하는 어떤 성격이 이제 있다가 보아지는 거죠. 그래서 갑경충 이런 것들은 이제 외부적인 어떤 자극의 요소에 따라 어, 나타나기 때문에 한번 잘, 잘 유심히 관찰도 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이 갑경충 하면 이제 그 중간에 에, 수오행이 있으면 상생을 이루죠. 에, 중간에 에, 수가 이제 있을 때 금생수, 수생목으로 통관이 돼서 어, 좀 갑경충의 해로움이 좀 덜하다, 이제 이래 보아집니다. 제가 그걸, 그걸 보죠. 음, 자, 그리고 갑목과 신금의 관계입니다. 이것은 이제 목곤세변 이런 겁니다. 갑목과 신금. 그래서 이 갑목과 신금 관계가 어, 갑목은 이렇게 양간으로서 큰 나무를 상징하고, 신금은 이제 은금으로서 작은 칼이나 가위, 에, 연장 이런 것을 얘기하는데, 이 나무에다가 작은 칼로 이렇게 탁탁탁 상처를 주는 꼴이니, 예, 조직에서 근면 성실하여 타인으로부터 모범이 되긴 하지만은 이게 공로 인정이 좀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공로 인정은 오히려 갑경충 이런 부분이 좀, 어, 조직 생활에 충성도가 좀 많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인정도 많이 받게 되고.
그래서 이제 갑, 갑목과 신금 관계가 이렇게 그 역할론에 있어서 좀 갑경과 차이가 있는 부분을 보아집니다. 그렇게 하고 해서 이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갑과 신을 보면 이런 관계들이 에, 조금 양간과 음간의 차이가 있다라고 좀 보아지는 거죠. 자, 다음은 자, 그 다음에 이제 갑목이 에, 임수를 어, 받았, 봤을 때, 아, 갑목이 임수를 봤을 때 행당 유형이라고 합니다. 자, 수생목 하죠. 수생목 어, 하는데 이제 가로지른 어, 호수에 에, 수양버들이 에, 그림자가 드리워진 형국으로 어, 임계수는 어, 특히 임계수는 갑목을 생육하는데 필요한데 임수는 내리는 비가 아니고 어, 담겨져 있는 물이라 어, 갑목을 기르는데 고생됨이 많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 갑목이 임수를 볼 때는 어, 물론 이제 계수도 수생목으로 해서 갑목을 키우는데 필요한 수분이 되는데요. 임수 같은 경우에는 에, 담겨져 있는 사실 물입니다. 그래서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물바가지로, 그죠? 퍼서 어, 직접 어, 들고 가서 물을 뿌려줘야 되기 때문에 에, 이제 임수를 쓸 경우에는 좀 고생이 따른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즉 말해서 이제 우리가 육친적으로 봤을 때도 임수가, 아, 갑목이 임수를 보면 편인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 편인에 대한 속성들이 남들이 그, 어, 하기 힘든 공부라든지, 그죠? 어려운 공부, 아, 항상 그런 부분을 하기 때문에 에, 좀 고생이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지만 이제 이 밑에 보시면 이제 갑과 아, 계수의 존재입니다. 갑과 계수의 존재는 이 수로 근수라고 하죠. 그래서 어린 목에 천수와 이슬이 맺혀 촉촉히 젖은 목의 형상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형국으로 힘들이지 않게 목을 키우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 계수라는 것이 그 하늘에서 어, 천수죠. 특히 에, 봄에, 봄에, 에, 여름에 에, 이렇게 하늘에서 비가 나무를 향해서 어, 잎을 적셔주면 자연스럽게 에, 갑목이 나무가 어, 크게 되기 때문에 힘들지 않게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죠. 즉 말해서 그 계수는 정인입니다. 그래서 임수는 편인에 해당되기 때문에 예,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인은 바르게 나를 입혀주고 재워주고 안아주고 키워주고 하는 바른 어머니를 만났기 때문에 내가 아, 이건 하늘에서 내리는 천수와 같이 수월하게 내가 아, 도움을 받는다, 살아갈 수 있다라고 아, 보아지는 것이죠. 자, 이처럼 오늘은 이렇게 일 다시 일 강 그 갑목의 예, 생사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음, 어, 뜻깊은 어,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다음에 또 더 좋은 어, 강의를 하기 위해서 어, 해운동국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해운동국이었습니다.